안녕하세요. 쏜팔렘입니다. 드림딘으로 생활한 지 정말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요. 이제 곧 ladder가 시작한다고 해서 지금까지 제가 알아보면서 해왔던 모든 드림딘에 대한 정보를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드림딘에 대해서 다뤄볼 것은 공속입니다. 드림딘을 시작할 때 어떤 무기를 선택할지, 어떤 세팅을 하실지 여러 가지 검색을 하게 될 텐데, 나와 있는 것에 대해서 그냥 이렇게 저렇게 따라해봐야지 하고 따라해보다가 결국엔 뭐 이거 무기 바꾸면 뭐가 문제야? 뭐가 문제지? 어떤 걸 해야 되지? 막 고민하게 됩니다. 공속, 도대체 4프레임 뭐 왜 맞춰야 되는가? 그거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you for 드림딘.
공속이 왜 중요할까요? 우리는 일단 드림에 대해서 좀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드림, 루너드 꿈은 오라만 사용되는 게 아니라 직접 타격 시 더 강력한 라이트닝 데미지를 넣게 되는 루너드입니다. 드림딘이라고 많이들 불리고 있지만 사실 드림 열이딘 혹은 드림질딘이라고 부르는 게 맞습니다. 직접 타격 시 라이트닝 데미지를 넣기 때문에 우리는 그 라이트닝 데미지에 강력한 물리 데미지를 넣기 위하여 열이라는 스킬을 사용하게 됩니다. 이 열이는 공속에 따라 열이 모션이 빨라지거나 느려지기 때문에 우리는 공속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으로 공속을 다 올린다고 해서 계속 늘어나는 건 아닙니다. 공속을 올려도 프레임이라는 경계선이 생기게 되는데요. 자, 이 프레임이라는 경계선이 있기 때문에 공속을 맞춘다고 해도 계속해서 늘어나는 게 아니라 이 공속 구간에는 다 똑같습니다.
I want you for 드림딘.
하지만 드림딘의 경우 뚜껑, 방패 그 두 부위에서 공속을 땡겨올 수가 없습니다. 어떤 무기를 선택해야 될지, 그리고 그 무기를 선택함에 있어서 내가 어떻게 하면 공속을 낮출 수 있을지를 연구해 봐야 합니다.
I want you for 드림딘.
프레임을 맞추기 쉽게 하기 위해 우리는 일단 용병부터 먼저 생각을 해보면 좋습니다. 드림딘에게 있어 준영이보다 더 중요한 용병이 있습니다. 바로 Act 1 로그 용병입니다. 우리는 Act 1 로그 용병에게 이 신뢰, 신념이라고 불리는 이 활을 주고 그 활에 있는 광신 오라를 이용하여 본체의 공속 요구치를 낮춰주게 됩니다. 자, 용병을 확인했죠. 자, 지금부터는 각각의 무기별로 얼마나 많은 요구치가 필요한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I want you for 드림딘.
자, 먼저 페이지 블레이드입니다. 우리가 정말 너무너무 잘 사용하고 있는 베이스죠. 페이지 블레이드를 사용하는 이유는 첫 번째, 내구도가 없습니다.
두 번째, 가장 빠른 공격 속도를 자랑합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데미지가 약한 것, reach가 짧은 것이 있겠죠. 자, 페이지 블레이드를 이용한 베이스를 우리는 왜 이렇게 사랑을 했느냐? 공속 요구치가 가장 낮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페이지 블레이드를 하나 들고 열이라는 스킬을 사용했을 땐 6프레임으로 시작을 하게 되고요. 4프레임으로 가기 위해서는 72 공속이 필요하게 됩니다. 또한 노화, decree 저주를 걸렸을 때 6프레임으로 하락하게 되는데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용병의 광신 오라를 이용하면 6프레임으로 하락했던 내 프레임이 5프레임 정도로 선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지 블레이드 같은 경우 굳이 14에서 15 판악같이 높은 수치를 사용할 필요는 없고요. 12 광신 신뢰만 사용하더라도 충분히 우리는 세팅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버서커 X의 경우 우리가 사용하지 못하는 무기라고 생각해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7프레임을 가지고 있고 초당 2.97의 타격인데 4프레임으로 가기 위해선 200이라는 공속 요구치를 필요로 합니다. 더군다나 노화, decree 저주에 걸렸을 때 6프레임으로 하락하게 되는데 이때 12, 13 광신을 사용하건 14, 15 광신을 사용하건 공속 수치가 엄청나게 높게 필요하게 됩니다. 하지만 본체는 4프레임으로 완성을 시키더라도 액트 4와 액트 5에 가서 걸리는 노화 저주에 맞게 된다면 무려 113, 최소 113에서 최대 120까지의 공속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아주 어렵죠? 버서커 X는 그래서 맞추기 정말 어려운 그런 무기입니다. 드림 질딘에게는 말이죠. 다음은 워스파이크, 카두세우스, 그리고 스컬지를 베이스로 하고 있는 스톰렛입니다. 이 세 무기는 기본 열의 스킬이 7프레임이지만 아까 봤던 버서커 X보다는 조금 더 빠릅니다. 4프레임 요구치는 142 공속이 필요로 합니다. 12에서 13 광신 신뢰용병을 쓰고 계시면 최소 46, 최대 48 공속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14에서 15 광신 신뢰라면 44 공속만 맞추시면 됩니다. 하지만 노화, decree 저주에 걸렸을 때 5프레임으로 선방하고 싶으시다면 12, 13 광신 신뢰는 83에서 86 공속을 맞추셔야 되고요. 14에서 15는 80 공속을 맞추셔야 합니다.
I want you for 드림딘.
자, 프레임별로 무기들이 나눠지다 보니까 세팅이 엄청나게 다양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고 계신다면 앞으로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가 어떤 무기를 쓰고 싶을 때 여러 가지를 좀 바꿔볼 수 있게 되는 거죠. 하지만 그것도 귀찮고 난 딱 정확하게 나와 있는 게 중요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지금까지 계속 바꿔가면서 이건 어떤가 저건 어떤가 했던 세팅들을 지금부터 모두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I want you for 드림딘.
I want you for 드림딘.
내가 보고 싶었던 세팅 혹은 다시 한 번 더 찾아봐야 될 세팅이 있다면 꼭 한 번씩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챕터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 Good dream. 뭐든지 다 드림.